잘 돼보자. 잘. 어, 돼, 돼, 되라고! 번트를 대라고! 번트를! 번트!
이 구째 끌어당겼습니다.
잘 쳤어?
오른쪽에 다시 안타 오득점합니다.
어, 잘 쳤어. 이제 오늘은 좀 쳐야지.
리드 홍창기 도전한 타이밍.
오늘은 좀 쳐라, 하영민 좀. 쳐야지. 왜 못 쳐, 왜? 왜 잡어?
쳤습니다.
아, 그렇지. 까불이 새끼. 내 이럴 줄 알았다. 한 번은 당할 줄 알았지. 까불이 새끼.
김민재는 이 루 도착.
정말 맞추면 돼요. 맞추면. 맞췄고 외야 멀리.
띄워 보냈습니다. 워닝 트랙 담장 바로 앞에서 잡혔습니다.
아이씨. 아, 저런 게 좀 조금만 더 가면 안 되는 거냐 이거.
이 루 주자 삼 루 도착.
아, 적시타는 여기가 쳐야죠. 왜 못 쳐? 왜?
초구를 당겼습니다.
왜 못 쳐? 넘겨. 왜 못 넘겨?
오스틴
왜? 아, 이 팀 칼라 이 개같은 에모 야구.
이번에도 삼 루의 주자가 있습니다. 또 하나의 희생플라이. 정리가 다 되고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됐어 됐어.
센터 쪽입니다.
비거리 뭐야?
다시 한번 뒤쪽으로. 그러나 이번에 박해민이 잡기에도 어려웠습니다.
와, 이거. 아이고, 영건들한테 다 쳐맞네.
밀었습니다. 이루수 키를 넘기는 안타. 이루 주자 삼 루를 돌았습니다. 김건희가 홈으로 한 점을 따라붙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
하나 남았습니다. 까불이 대 까불이. 까까더비. 누가 더 까불지? 아이고, 이 까불이가 홍창기의 봉산 탈춤이. 쳐라, 좀 쳐. 이 꽁치야. 어? 좀 이제 좀 전반기 마지막을 딱 홈런으로 장식하자.
첫 타석은 땅볼
자, 그렇지. 아, 홈런 치라니까, 이 꽁치야.
없습니다. 네, 나와도 되는
이게 어디냐? 어?
괜찮을 것 같은데요.
이상한 참치 이게 어디야? 그래 그래. 아, 눈 좋았고.
본인이 벗어났습니다.
아, 아우, 야, 꽁치 광어 좋았고. 아, 근데 여기 번트 거부권 있는 타자 아니냐? 눈치 챙기고 잘 돼보자. 잘. 어, 돼, 돼, 되라고! 번트를 대라고!
초구는 판 꽂습니다.
번트를!
초구 스트라이크.
번트! 진짜 번트 거부권이 에프에이 계약서에 있었어. 아, 그러면 본인 판단으로 돼야 될 거 아니야, 번트를. 어? 팀 생각을 좀 하란 말이야. 어?
타구를 띄워 보냅니다. 우익수 쪽 워닝 트랙 잡힙니다.
하나 가. 어.
이주용이 잡았고 이 루 주자는
그러니까 어제도 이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어제처럼 번트된 것만 못한 결과가 나온 거지. 얘는 또 이럴 때 병살을 친단 말이야. 구본혁이.
땅볼 유도했습니다.
좋아 좋아. 에무타 좋았어. 아, 이게 엘지지.
선택은 일 루 일 루수가 박동원 홈으로
아, 창규야, 여기 올인해야 돼. 뭐 길게 던질 생각 하지 말고 요번 이닝에 올인해라.
났네요. 결국 빗나가면
선타볼렛. 아, 될 놈이면 여기서 뭐 운던남이 나오겠지.
초구 때렸습니다. 센터 쪽. 그러나 중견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.
어, 운던남. 아, 이 성성문 여기 너무 무서운데. 됐다. 우와, 운던남 끝까지.
끌어당깁니다. 이 루 첫 일 루에서 세이프.
아, 근데 세이브야. 아, 이게 병살이 안 되네 자꾸. 체인지업도 있고 커브도 있고 이제 떨어뜨릴 구종은 있는데 잘 떨어져야 돼요. 타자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. 됐다 됐다 됐다.
제주에서 어렵게 컨택 이루어졌습니다. 이 루수
야, 운던남 여기도 퀄스.
육 이닝 일 실점. 워닝 마운드에서도 자신의 책무를 다한 임찬규 선발 투수입니다.
좋았어.
선수 약간 크로스가 되고 팔이 쓰리쿼터형인데도 중심 이동이 오!
아이씨, 사사구 조심하라니까. 이씨.
오, 깜짝 놀랐습니다. 못 맞는 볼.
기어이 내보내네. 아이. 음, 얘는 그냥 제구가 근데 시한폭탄이야. 이상형은. 붙어 붙어. 도망가면 안 돼. 볼넷 주면 안 돼.
자신 있는 공을 선택을 해줘야 돼요.
어, 볼넷 주지 마. 아,
바깥쪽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. 빠져나가면서 볼넷.
와, 이거 또 아웃카운트 다섯 개야. 유영찬은 내년에 못 볼 수도 있겠는데. 결국 단 한 번도 제구가 안 되네, 스플리터가.
빠졌어요. 바깥쪽 볼넷.
어, 이러면은 이제 최주환 승부에서도 스플리터가 어려우면 어, 사사구로 만루를 깔아주네. 두 점 이기고 있는데.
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릴리즈 포인트를 이제 찾았거든요.
예. 그래서 패스트볼 위주로 가는데 패스트볼도 지금 다 제구가 안 되고 있어요.
박동원 선수도 이제 계속해서 낮게 낮게 던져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또 포크볼 갈 거거든?
잡아당깁니다.
이게 되냐?
이루수가 막았습니다.
설마?
이루
아, 씨. 빨리 빼서 던지지.
삼 루 주자 도슨
야, 근데 이거는 근데 한 점 막은 거다. 동점 막은 거라고 봐야 돼.
땅볼.
빠른 볼 노리고 때렸습니다.
오, 오케이. 와, 됐다.
글러브 쏘고 이 루 쪽에서 쓰리아웃.
어쨌든 막아줬어. 야, 영찬아 고생했다. 한 이닝 더 고생해야 돼. 근데 이 빠따 새끼들 진짜 이씨. 아니 아저씨 햄스트링 더 안 좋아졌다며요. 아니 쌩 땡겨 쓰다가 지금 또 부상당하게 생겼는데 이 존나 관리하는 척 하더니 쫄리니까 다 갈아먹네.
투수 바운드를 지났고 오늘도 안타입니다.
자, 진짜 얘도 대단한. 복귀하고 네 타석 중에 세 타석을 안타를 치네.
대단합니다.
대주자 바꿔줘야 돼요.
햄스트링 여파로 주루에는 제한이 있습니다만 오민재와 문성주를 엘지
주루까지 시키면 안 돼 진짜.
대주자를 교체를 안 하네요.
아, 씨, 진짜 개백정이네 이거. 아니 어제 주루하다가 뭐 쩔뚝거리면서 버스 탔대는데 얘도 후반기 또 못 쓴다 이거 또 터지면. 아니 발빠른 대주자가 있잖아. 왜 안 써? 왜? 왜 수비까지 시키겠구만 문성주.
풀카운트 끌어당깁니다.
자, 됐다. 야, 이게 쓰리 가야 되겠는데?
일간 뽑아냅니다. 우측 안타.
아우,
주자 이 루 일 루.
평소였으면 갔을 텐데.
엘지 오늘은 문홍규가
김대원이었으면 갔겠다. 아까 그 박동원 대주자 안 쓸 때 얘기했잖아. 예, 주자 일 루에서 박동원 대주자 안 써. 문보경이 장타 쳐서 못 들어와. 그래가지고 이, 삼 루 됐어. 그때 삼 루에 있는 박동원 빼고 대주자 썼잖아요. 그거 뭐 어떻게 설명할 거야? 뭔데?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다니까. 뭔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인지. 그러니까 이것도 어차피 빼잖아요.
김대원 선수로 문성주 선수를 교체해줬습니다.
예, 왜, 왜 교체를 안 하는 거예요? 아까 교체했으면 됐잖아. 그럼 지금 일, 삼 루겠다 심지어.
올라와 서른 번째 공 조상우 투투
좋아 좋아 좋아. 일 호 김현수까지 가보자고.
풀카운트입니다.
가보자고. 이 삼연투에 투구수도 늘어나니까 조금 흔들리는 것 같은데.
조상우의 다음 공
아홉 개째 공. 그래, 민재 오늘도 삼 출루.
빠져요. 구 구째 결국은
아, 사 출루네. 사 출루. 와, 지금 분위기가 좀 고조됐잖아. 오늘 타구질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. 말루시 타율 제로라고? 칠 대 됐다. 칠 대 됐어. 투수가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.
이 구째 일 루수 쪽 바운드가 튀었습니다.
투수가 더, 더 힘들어.
베이스 커버 일 루에서 쓰리아웃.
아,
잘로 말로
결국은 또 못 해주는구나. 그래 그래. 힘 좋아 힘 좋아.
됐어요. 아, 유영찬! 아, 영찬아 고맙다. 결국은 너였구나. 야구 오래 이기고 있을 필요 없어요. 마지막에 이기면 됩니다. 아유, 참 이러고 이 위라니 진짜 동네 창피해가지고 정말. 확실히 후반기는 더 나아질 겁니다. 여러 가지로 좋아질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후반기는 오히려 좀 기대할 만하다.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후반기도 좀 화이팅 하자고 말씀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예. 전반기 마지막 인사, 수바.